피부 까는 거 진짜 한순간인 것 같아요.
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? 그래서 나왔습니다. 발아생명 미라클 칠공공.
칠백 년 된 연꽃 씨앗이 발아에 성공해 꽃까지 피웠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발아생명은 이 연꽃 씨앗의 놀라운 생명력을 당신의 피부에 그대로 전해드립니다.
아니, 어떤 에센스를 써도 변하는 게 없어.
그래서 나왔습니다. 발아생명 미라클 칠공공.
어머어머머, 진짜요? 피부 좋다는 말 듣고 싶은데 삼십 대면 늦은 건가요?
네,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.
발아생명 미라클 칠공공이 보장하는 혜택 하나, 삼 일 후 촉촉한 피부결 보장, 둘, 육 일 후 뽀얀 피부톤 보장, 셋, 구 일 후 눈부신 피부 투명도 보장. 이 세 가지 피부 혜택을 밤새 놀아도 보장, 야근해도 보장, 스트레스 받아도 보장. 지금 전화만 주셔도 체험킷 증정, 선착순 칠만 명에게 모두 증정. 발아생명 공팔공 육공공 팔오팔오 지금 전화주세요.
선착순 칠만 명 이벤트는 조기 종료될 수 있으며 중복 참여 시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발아생명 최초 가입 시 삼 일부터 만 일 개월까지 혜택 받으실 수 있으며 갱신 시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